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봉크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봉크코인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현재 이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흐름이 심상치 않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바닥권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번에 이 봉크코인 정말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최근 고점에 대한 돌파가 확실하게 나와준다면 이전 고점까지 생각보다 쉬지 않고 달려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 만약에 이전 고점에 대한 돌파까지 나오게 된다면 역대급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정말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 이벤트에 집중해 주셔야죠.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벤트인지 바로 말씀드리자면, 자, 현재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lockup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봉크코인의 세력들은 이전부터 적게는 수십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이 되는 자금을 투자금으로 넣어두죠. 자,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이 봉크코인 재단으로부터 이 물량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봉크코인이 시장에 상장을 하면서 거래가 되겠죠. 자, 그런데 세력들이 받은 물량을 시장에 마음대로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게 막아놓는 lockup 기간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lockup 기간이 지나가고 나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lockup 해제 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해제 날에 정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죠. 자, 왜냐하면 현재 구간에서 매도하면 현재 이 상장가보다 한참 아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수백억의 자금이 손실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현재 가격대에서 세력들의 물량의 가치가 예를 들어 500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 고점 라인까지만 세력들이 시세를 만들게 돼버리면 이 500억의 가치가 1000억 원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마지막으로 강하게 수익 처리할 수 있는 기회인 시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이 해제되는 시기에 맞춰서 세력들은 시세를 강하게 분출하고, 자, 그리고 이 lockup이 해제되게 되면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이 시장의 물량을 풀어버리면서 이익 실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lockup 일정은 정말 빠르고 굵게 지나갑니다. 자, 평균적으로 2주에서 3주면 강력한 시세가 대부분 분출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런 일정 파악만 명확하게 하신다면 우리가 짧은 기간 동안 강력한 수익을 만끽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일정을 모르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말 위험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고가권에서 조정이 나올 때가 문제인데 바로 이 조정이 급락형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최근에 이런 차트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좋은 상승 나오다가 갑자기 급락하는 차트 많이 보셨죠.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런 일정 파악, 이런 lockup 일정 파악을 명확하게 하실 수 있다면, 자, 우리가 시장의 대량적인 물량이 풀리기 전에 이 고점 라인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볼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런 일정 파악을 명확하게 하셔야 지금 우리가 좋은 시세에 탑승해 본과 함께 이 최종적인 매도가 자체도 잡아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를 많이 드렸던 이 lockup 시세가 나왔던 코인을 예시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봉크코인 lockup 일정과 자, 이를 통해서 타점까지 어떻게 잡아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레이어 코인의 예시를 좀 같이 한번 보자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3월 중순에서 말경에 5월 달에 lockup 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닥권에서 매수해 보셔야 된다, 매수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일정이 5월 초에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하게 5월 1일 전에 안전하게 수익 취하셔야 된다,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죠. 제가 그때 당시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드렸던 문자 내역 보시면 3월 19일, 3월 중순에서 말경에 계속적으로 이 바닥권 1,400원 라인에서 매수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모아가셔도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좀 안내 드렸죠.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5월 1일 전에는 안전하게 매도해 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5월 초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유통 물량의 15% 가까운 대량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안전하게 매도해 보셔야 된다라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느냐. 이 5월 6일을 기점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우려심을 나타내면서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lockup 일정을 몰랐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순히 수익률적으로 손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하락세, 급격한 하락세를 맞으면서 오히려 손실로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lockup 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시를 통해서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도 솔레이어처럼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수, 매도까지 타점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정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셔야겠죠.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렇게 lockup이 임박한 코인들에서 최근 바닥권 대비 3배, 많게는 7, 8배까지 올라와 주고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상승은 아주 빠르고 굵게 올라옵니다. 자, 평균적으로 2주에서 3주 안에 시세가 분출되고 정말 길어봤자 한두 달 안에 승부가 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 시기에 이 lockup 일정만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면 자, 우리가 정말 좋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이 봉크코인 대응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내용 보시면 현재 3페이지, 4페이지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기술해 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 일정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 잡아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좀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구독자분들 제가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 잡으셔야 될지 하나하나 기입해 왔는데 이 일정에 맞춰서만 매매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상되는 목표가까지 설정해 왔는데 자, 만약에 이 예상되는 목표가가 현재가 대비 5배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도 포인트가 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매도 포인트가 도달했는데 현재 이 3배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이 3배에 만족하고 일단 매도해 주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솔레이어 코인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조정이 나오게 되면 정말 순간적인 조정이 나오는 게 이 lockup 시세 패턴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이런 흐름에 당하지 않고 이용하게 되시려고 하면 결국에 lockup 일정에 맞춰서 타점 잡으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대응 자료집, 봉크코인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lockup 일정을 안내 드리는 방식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전에는 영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안내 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공개해 드렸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에 대해서 유튜브상에 공개적으로 공유해 드렸더니 악의적인 신고가 들어와서 영상이 한번 비공개 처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봉크코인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런 lockup 일정 공유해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타점 역시 구독자분들만 받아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접수 방식을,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0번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무런 조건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이 봉크코인 lockup 일정을 토대로 세력들한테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자, 우리가 세력들의 흐름에 동참해보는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